수업과 수업 사이 쉬는 시간, 한방맨은 다음 수업을 위해 바닥을 닦고 있었다. 열심히 밀대로 밀고 있었는데 스마트워치에서 경고음이 울렸다.
비상, 비상, 어서 이관에 가봐요.
한방맨은 서둘러 이관에 도착했고 놀라운 일을 목격했다.
무슨 일이야? 폭력은 안 돼.
만수가 먼저 메롱했어요.
아니에요. 입술에 침 바르는 거였는데 다짜고짜 때리잖아요.
거짓말. 입술에 침 바른다면서 너무 날름거렸잖아. 딴 데 보고 해. 왜 날 보면서 해? 일부러 그런 거 맞잖아.
조용조용. 알겠어. 의도가 어떻든 오해할 행동도 자제해야 해. 누군가 나를 보면서 이런 수박 시발라먹을 하는 말을 듣게 된다면 욕은 아니지만 표현이 미묘하게도 욕 같아서 기분이 좋지 않지. 상대가 기분 나쁠 만한 행동은 조심해야 해. 윤호도 폭력으로 해결하려는 행동은 안 돼. 아이들이 참회에 눈물을 흘리는군. 좋았어. 아이들의 평화도 내가 지킨다.